이러한 방역수칙이 목욕장업 현장에서 지켜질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점검을 강화하고 현장의 의견을 청취하며 방역협의회를 계속 개최하겠습니다. 또한 업계 관계자들과 함께 목욕장의 감염 위협을 줄이기 위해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영 시 기준 국내 발생 환자는 천사백칠십 명, 해외 유입 환자는 서른아홉 명입니다. 어제 여섯 분의 환자가 유명을 달리하셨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분들에게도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제 기준으로 중환자 전담 치료병상은 총 팔백, 팔백삼십삼 병상 중 이백오십이 병상이 사용 가능합니다. 중등증 환자를 위한 감염병 전담병원은 구천백십삼 병상 중 이천사백사십칠 병상이 사용 가능합니다. 무증상이나 경증 환자를 위한 생활치료센터는 만 구천삼백육십팔 병상 중 팔천육백십구 병상이 사용 가능합니다. 계속해서 많은 환자가 발생하고 있어 의료체계의 여력은 계속 감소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에 따라 정부와 의료기관들은 병상을 추가로 확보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제 하루 감염병 전담병원 병상을 기준으로 수도권의 경우 백십팔 병상, 비수도권의 경우 백오십사 병상 등 총 이백칠십이 병상을 추가로 확보하였습니다. 이에 더해 중환자 치료병상 구십 병상, 감염병 전담병원 백육십여 병상, 생활치료센터 칠백여 병상 등을 이번 주말까지 추가로 확보할 예정입니다. 예방접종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제 삼십팔만 이천 명의 국민께서 일 차 접종을, 그리고 칠십일만 오천 명이 이 차 접종을 받아 전국에서 하루 동안 약 백구만 육천의 접종이 이루어졌습니다. 인구 대비 접종률은 일 차 접종을 기준으로 오십일 점 이 퍼센트, 접종 완료자를 기준으로는 이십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 백신 도입 물량도 차근차근 계획에 따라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제 모더나 백신 백일만 회분이 도입되었고 다음 주까지 육백만, 육백만 회분이 추가로 도입될 예정입니다. 또한 화이자 등 다른 백신도 일정에 따라 차근차근 도입될 예정입니다. 추석까지 우리나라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일 차 접종을 완료하기에 충분한 수준의 물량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계획대로 잘 진행된다면 구월 말까지 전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일 차 접종을 받고 고령층을 비롯한 취약계층을 중심으로 국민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완전 접종을 완료하게 될 것입니다. 접종률이 이 정도까지 높아지게 되면 코로나십구의 전파력과 위험도는 점차 감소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는 금요일부터 십팔 세부터 사십구 세까지 연령층의 예방접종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아직 예약하지 못한 청장년층은 구월 십팔일까지 한 달간 추가적인 예약이 가능하므로 반드시 예약을 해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또한 육십 세 이상 고령층도 접종을 받지 않으시거나 예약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약 대상자들께서는 본인의 건강과 우리 사회의 안전을 위해 예약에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어제부터 이 주간 거리두기 조치가 연장되었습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오랜 거리두기와 코로나 대응으로 심리적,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계신 것을 정부도 잘 알고 있으며 이를 계속할 수밖에 없는 현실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방접종의 효과로 코로나십구의 위험성이 충분히 낮아지기 전까지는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와 방역수칙을 통해 감염 확산을 억제하여야 합니다. 외국인 근로자들께도 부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외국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감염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검사는 환자를 조기에 발견하고 추가적인 전파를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 체류 자격과 상관없이 외국인들의 경우 비자 확인 없이 검사가 가능합니다. 검사를 받아도 체류 자격에 대한 부분들이 출입국 관서로 통보되지 않도록 이미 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안심하고 조금이라도 이상하시면 검사를 즉시 받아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가족과 지인의 안전을 위해 이동과 여행을 자제해 주실 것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외국인 근로자들께서도 우리 사회의 일원입니다. 우리 사회의 안전을 위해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사회적 거리두기에 계속 동참해 주시면 그리고 또한 이렇게 유행 확산을 최대한 억제하거나 줄여나가면서 차근차근 예방접종을 확대해 나간다면 사 차 유행은 분명히 안정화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사회 모두가 함께 노력하면 이러한 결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오늘도 방역수칙을 지키며 예방접종에 참여해주고 계신 모든 국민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지금 이 순간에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계신 방역요원들과 공무원, 의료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부도 최선을 다해 방역과 의료 대응, 그리고 예방접종에 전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배석자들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브리핑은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로 인해 비대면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자분들이 온라인으로 전달한 질문에 답하는 형태로 진행됩니다. 구체적인 통계 등에 대한 문의는 언론 대응팀으로 주시면 최대한 빨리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온라인으로 전달된 출입 기자단의 사전, 사전 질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전 질의입니다. 최근 젊은 층의 공원이나 강변 저녁 모임이 많은데 지난 칠월 사일 발표한 수도권의 공원, 강변, 강변에서 이십이 시 이후 음주 금지 조치는 변동 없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건가요? 바뀐 내용이 있다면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자체에 따라 취식까지 금지하는 지역도 있지만 원칙적으로 공원에서 음주만 금지하고 취식은 금지하지 않은 이유를 설명 부탁드린다고 질문 주셨습니다.
예, 현재 수도권에서 어, 음주 금지 조치가 실시되고 있는 것은 별다른 변동 없이 유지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시한, 질의한 내용 중에서 어, 취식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은 어, 사실 지자체에서 좀 판단들을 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현재 야외 공간은 실내에 밀폐된 공간보다는 감염 위험성이 좀 떨어집니다. 다만 그렇지만 어, 이 한강 등에서 야외에 많은 사람들이 좀 모이셔서 음주를 곁들여서 장시간 앉아서 마스크 착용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대화를 하고 좀 이 계속 장시간 머무르는 거에 따라서 감염 위험성이 높아지는 이 그런 우려가 있어 음주를 금지하는 조치를 실시하게 됐습니다. 어, 이런 측면을 고려해서 음주 금지 조치가 실시됐던 부분들인지라 취식까지 금지할 필요성이 있는지는 향후 그 야외에서의 유행, 유행 위험성과 실제 집단 감염의 발생 사례 등을 중심으로 지자체에서 판단하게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사전 질의입니다. 사 단계 지역에선 종사자뿐 아니라 이용자도 목욕장 안에서 마스크를 써야 하는 건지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예, 아까 브리핑에서도 설명드렸지만 현재 그 이 목욕장 안에서의 어, 때밀이 등 세신사의 경우에는 집단 감염을 호발시킨 경우들이 좀 소수 있었고 감염 위험성이 크다고 생각해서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이분들의 경우에는 마스크가 젖지 않는 상태로 잘 관리하면서 만약에 젖었을 경우는 마스크를 교체하시면서 마스크를 계속 쓰는 것을 의무화합니다. 다만 일반 국민들까지 의무화하고 처벌을 하기에는 이 규칙 자체가 어, 지나치게 좀 지키기가 좀 이 어려운 측면이 있고, 특히 마스크가 물에 젖는 경우에는 어, 비말 차단 효과 등에 대한 어, 문제들이 좀 발생을 하는지라 권고로서 운영하게 됩니다. 가급적이면 목욕장 안에서도 마스크를 좀 잘 관리된 상태로 착용하시되 혹여 마스크가 젖어서 못 쓰시게 되는 경우에는 목욕장에 저희가 마스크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교체하는 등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만 권고로 운영되기 때문에 위반을 한다고 해서 처벌이 동반되지는 않습니다.
다음으로 현장에서 온라인으로 전달된 기자분들의 질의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현장 질의입니다. 비비씨 영국 방송 서울지국 배원정 피디입니다. 백신 접종 완료자, 완료자가 여섯 시 이후 사 인까지 백신 인센티브가 해외에서 접종을 마친 내외국인에게도 해당되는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예, 어제도 질병청에서 유사질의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기억이 좀 모호하네요. 아무튼 몇 번 설명드린 것 같은데 현재 해외에서 접종을 마친 우리 국민이나 혹은 외국인들에 대해서는 그 접종을 마쳤다라고 하는 증명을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실제 이 외국과 지금 우리나라들 사이 또는 사실은 국제적으로도 각국의 백신 증명 완료 서식에 대해서 상호 인증하는 체계들이 아직 개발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접종 증명을 본인의 말과 제출하는 서류 외에 공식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길들이 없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지금 현재 외국에서 접종을 받으신 분들, 우리 국민과 외국인을 포함해서 외국에서 접종을 완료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백신 인센티브 등 이런 규정을 적용하기에는 어, 지금 현재로서는 좀 무리한 상황으로 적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귀국 시의 조치에는 우리 공관을 통해서 외국 대사관에서 이거를 한번 확인 절차를 거치면서 어, 입국 시 격리 면제 쪽에 대해서는 부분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아마 외국과의 이런 백신 증명 인증에 대한 논의들이 계속 좀 일어나게 될 것 같고, 또한 이런 부분들을 좀 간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길들을 좀 모색해 나가면서 외국에서 접종을 받은 분들의 백신 인센티브에 대해서는 계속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두 번째 현장 질의입니다. 국민일보 최혜슬 기자입니다. 최근 미국의 경우 이 학기 개학 상황이 맞물리면서 십 대 환자가 급증했는데 국내도 이 학기 전면 등교 상황에서 십 대 환자가 늘어날 위험이 어느 정도라고 보시는지요? 또 십 대 환자 급증 시 전면 등교 중단을 교육부에 요청하는 등의 대책도 검토될 수 있는지 궁금하다고 질의 주셨습니다.
예, 어, 전면 등교에 따라서 학생들의 감염 위험성이 올라가지 않는다고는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현재 지난 어, 여러 유행 상황들을 겪으면서 어, 입증되고 있는 사실은 잘 통제되고 관리하는 경우에는 학교에서의 감염 위험성을 어, 최소한도로 낮게 유지할 수 있다는 점들이 어, 지속적으로 입증 교육 학습에 대한 여러 가지 보장할 수 있는 다른 인성교육을 비롯한 학습권 자체가 지나치게 침해를 받는다고 하는 그런 문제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에 따라서 최대한 좀 안전하게 방역을 강화하면서 등교를 확대해 나가고자 하는 게 이 학기의 운영 방향이고, 그런 방향들은 우리 사회 모두를 위해서 필요한 조치라고 생각합니다.
어, 계속 유행의 위험성이 좀 커지지 않도록 학교 현장에서의 방역 관리를 강화하고, 어, 사실 그리고 조속히 좀 사 차 유행을 최대한 빨리 안정화시켜서 어, 우리 아이들이 좀 더 충분하고 충실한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세 번째 현장 질의입니다. 지디넷 코리아 김양균 기자입니다. 최근 화이자 백신이 에프디에이로부터 정식 승인을 받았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백신 개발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중국 등 일부 국가는 백신 수출 및 지원을 통한 이른바 백신 외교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매우 앞선 이야기이긴 하지만 임상 삼 상에 돌입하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백신 등 국내 백신의 경우 향후 개발 완료 시 해외 수출 등을 위한 더블유에이치오 긴급 사용 승인 및 에프디에이 승인을 염두에 둔 방역당국 차원의 대응 전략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상당히 장기적인 어, 이 관점에서의 후속 조치에 대한 얘기인지라 어, 아직은 지금 여기에 대한 부분들을 염두에 두기보다는 현재 국내 개발 백신들이 조속히 개발될 수 있도록 어, 임상시험을 지원하고 연구개발들을 지원하는 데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마 개발이 되고 난 이후에 방역 상황들과 해외 어, 세계적인 방역 상황들과 개발 동향들을 검토하면서 이 문제는 좀 바라봐야 될 문제라고 판단이 들고, 현재 시급한 것은 좀 안정적으로 임상시험자들을 모집해서 임상시험들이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하고, 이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제반 문제점들을 빠르게 해결하여 최대한 신속하게 어, 높은 품질의 우수한 제품이 개발될 수 있도록 지원을 하는 것이라고 판단하고 그렇게 지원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번째 현장 질의입니다. 엠비씨 박진주 기자입니다. 위중증 환자 사백이십 명 중 연령별 비중은 어떤지 여쭙습니다. 병상 상황 관련 하루 이천오백 명 이상 지속 확진이 아니면 현재 의료 체계대로 대로 대응 가능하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여전히 그 입장에 변함이 없으신지 여쭙습니다. 라고 질의 주셨습니다.
예, 위중증 환자의 연령별 구성 비중은 아마 방대본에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어서 그 방대본 브리핑 때 여쭤주시면 아마 자료가 도출 가능하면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우리 의료체계는 대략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여력을 가지고 대응을 하고 있어서 아직까지 환자의 치료가 어, 되지 않는다든지 자택에서 대기하는 등의 문제는 발생하지 않고 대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저희가 지금 계속 병상을 확충하고 효율화시키는 과정을 통해서 의료체계가 감당할 수 있는 여력들을 계속 확대해 나가기 위해 애를 쓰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추정으로는 대략 이천오백여 명 정도 환자 이내선까지는 뭐 좀 이렇게 현재와 같이 어느 정도 문제없이 대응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이천오백 명 이상의 환자가 계속 꾸준히 발생하게 되면은 아마 우리 의료체계에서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편으로는 의료체계의 역량을 좀 계속 확충하는 한편, 다른 한편으로는 이보다 유행 규모가 좀 더 커지지 않게 방역관리를 강화하는 노력을 이중으로 전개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섯 번째 현장 질의입니다. 조선일보 이준우 기자입니다. 목욕장, 목욕장 내 일반 국민 마스크 착용이 권고사항인 것인지 아니면 마스크 착용은 의무화되어 있고 젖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권고사항인지 다시 확인 부탁드린다고 합니다.
예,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권고사항입니다. 어, 때밀이 등 세신사의 경우에는 의무사항이고 일반 국민들의 경우에는 권고입니다. 다만 종전까지도 탈의실이나 혹은 그 밖의 공간에서는 목욕장 안에서도 마스크는 의무사항이었습니다. 목욕탕 안으로 들어갈 때 탕과 찜질시설 같은 경우는 마스크를 젖지 않게 관리하는 것이 워낙 어렵고 마스크가 젖게 되면 비말 전파 차단 효과가 반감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권고로 운영하는 것입니다. 다만 이 부분들도 어, 가급적 이 마스크를 잘 관리하실 수 있으면 착용하시는 게 좀 더 안전하고 젖어서 효과가 반감되는 경우에는 마스크를 지원하는 체계를 만들어서 어, 이렇게 좀 지킬 수 있도록 어, 운영을 한다라고 하는 좀 보완적인 조치들이 함께 시행되고 있습니다.
네, 여섯 번째 현장 질의입니다. 엠비씨 이덕영 기자입니다. 외국인 감염 확산의 원인은 어떤 점으로 보시는지요? 어떤 대책을 준비하고 계신지 궁금하고요. 일부 지자체에서 내린 외국인 고용사업장에 대한 진단검사 행정명령을 확대할 계획은 없으신지요?
예, 외국인 감염 확산의 원인은 아무래도 계절 노동자 등을 중심으로 해서 현재 그 이, 이 좀 밀폐된 환경에서 어, 밀집된 이 노동들을 하고 있는 장소에서 어, 감염들이 일어나고 그런 감염들이 외국인들이 함께 이 만나고 모이시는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좀 확산되는 패턴들이 반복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전체적인 유행 규모가 증가하면서 우리 사회의 여러 취약한 부분들에서의 감염들이 함께 동반 증가하고 있는데 이 외국인 밀집 시설들이 어, 밀폐 환경이나 이 노동의 장시간 밀집 노동의 특성들을 보유하다 보니까 어, 작년과 같이 외국인 근로자들이 많이 모여있는 작업장을 중심으로 감염이 전파되는 사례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인지라 현재 외국인들에 대한 어, 이 진단 명령보다는 그런 특성을 가진 업종들, 장기간 밀폐된 환경에서 밀집된 노동들이 장시간 일어나는 그런 환경들에 대해서는 선제검사를 계속 확대해 나가고 있는 중이고, 또한 외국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확산되는 경향들도 좀 우려스러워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체류 자격과 상관없이 설사 불법 체류를 하더라도 신고 의무를 해제하고 원하는 경우 언제든지 검사를 할 수 있는 등의 조치를 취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곱 번째 현장 질의입니다. 뉴시스 임재희 기자입니다. 목욕탕 내 세신사, 마스크 착용 등 목욕장업 방역수칙을 위반하게 되면 어떤 근거에 따라 처벌이 이루어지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어, 이 모든 방역수칙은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서 어, 이 의무화가 되고 여기에 대한 위반이 처분됩니다. 자, 구체적인 법 조항까지 기억은 못하겠는데 이 부분들은 한번 이, 이 문자 등을 통해서 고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질의가 없어서 이것으로 질의응답을 마치겠습니다. 마무리 말씀 있으시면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예, 어, 예방접종이 본격적으로 확대되고 있어 현재와 같이 유행을 억제해 나간다 그러면 저희가 아마 이런 예방접종의 효과를 통해서 감염을 사 차 유행을 통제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 차 유행의 규모가 커지면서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취약한 시설들 혹은 예전에 집단 감염이 많이 호발했던 시설들을 중심으로 감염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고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국민 여러분께서 좀 많이 힘드시겠지만 어, 위험한 환경에 대해서 이미 어느 정도 많이 알려져 있고 우리들 모두 좀 숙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밀폐되고 밀집된 위험한 환경들을 최대한 피해 주시고 피치 못하게 그런 곳에서 이용을 하시거나 근무를 하실 경우에도 그런 위험성을 좀 고려하셔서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